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지금 비가 오려고 이렇게 바람이 엄청 불더니요. 비가 또 안 옵니다. 안 와서 빛낫이 몇 개 던지다가 안 오니까 또 저렇게 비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바람에 아주 휴주가 정신없이 나갑니다. 하루에도 몇 개씩 이런 날은. 자, 오늘은 놀이터가 지금 저면도 했고요. 저면도 했고, 저면한 아이들, 또 요 만원짜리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만원짜리만 보여드릴게요. 만원짜리. 다른 아이들 아직 정리를 저면에서 못했고요. 보시면 요거 창 만원짜리, 요게 10.5, 작은 거 10.5, 요거 유니콘 만원, 유니콘 만원이고요. 아, 요것도 유니콘이라고 누가 가르쳐 주셨는데 요거하고 요거 닮았나요? 요거 아닌 걸로, 유니콘 아닌 걸로 빼놓고요. 빼놓고 요것만 요렇게 입장이 조금 넓은 아이만 유니콘인 걸로. 자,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아이가 유니콘인 걸로. 그리고 요거 벨리샤 10cm, 벨리샤 10cm 만원. 너무 멋있죠? 아, 이거 저면을 해놨더니 아이가 더 예뻐졌습니다. <laughs> 더 따글따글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만원. 그리고 요 아이는 트로이. 여기가 꽃대가 있었네요. 저는 상처인가 하고 봤는데 꽃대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꽃대가 있는 요 아이 꽃대도 얼른 떼어줘야죠. 영상 담고 또 안 잊어버려야 되는데, 요거는 9cm, 요거는 트로이는 9cm 만원, 9cm 만원. 요거는 또 SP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마왕 비슷해요. 마왕 비슷한데 일단 SP로 7.5, 7.5, 7.5 정도 되는 요거 마왕 비슷한 아이, 이렇게 오동통한 아이 SP 만원. 그리고 요 아이는 블루 사파이어, 원다육 블루 사파이어 만원인데요. 몇 센치일까요? 요거는 11.5, 11.5 되는 아이, 요 아이 만원. 와, 바람이 막 아주 강풍이 한번 막 불어 제끼더니 조금 시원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빛낫이 한 <laughs> 거짓말 좀 못해서 한 10개? <laughs> 비가 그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요거 말간 여러 군생을 이루고 있는 6.5cm 되는 아이, 요 아이 만원. 또 요거는 뭘까요? 이름이 지금 저면을 해가지고, 저면해서 하나도 물른 아이들이 없어요. 에모스 10cm 되는 에모스가 만원. 아우, 바람이 부르니까 시원하네요. 오늘 조금 바람 좀 부네요. 그래도 아까는 아주 죽을 것 같더니. <laughs> 자, 요거 9.5, 9.5 만원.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름이 없네요. 이렇게 예쁜데 이름도 없고요. 요것이 마가를 하나 품었습니다. 아, 이름 없는 요 SP 만원.
아우, 하엽을 보면 떼야 돼요, 놀이터. <laughs> 다들 그러시죠. 자, 그리고 요거 사라보니 슈퍼클론 요것도 10,000원. 요거는 9.5, 요것도 9.5. 요게 화분이 전부 보시면 9.5cm 화분이에요. 9cm 화분. 요거 베라가모 9cm 화분에 있는 아이 10,000원. 9cm 화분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여기도 10,000원이고요. 요거는 10, 외경까지, 외경에서 외경까지, 끝에서 끝에까지가 요거 12cm 화분이에요. 딱 보시면 12cm죠. 12cm 화분에 있는 황진이 오페라 10,000원. 잘생겼죠? 황진이 오페라 10,000원. 그리고 요 아이, 다육이만 먼저 한번 재드려 볼까요? 요거는 12cm라도 아이는 8.5, 아이는 8.5cm. 그리고 요거 블랙킹은 더 작아요. 8.5, 8.5 되는 블랙킹 10,000원. 그리고 마디바, 요 프릴 마디바죠. 요렇게 프릴이 지고 있는 마디바, 요렇게 생긴 아이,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 12.5. 요것도 10,000원. 그리고 요거 홍등 3두군생인가요? 3두인가요? 3두주, 3두군생 10,000원. 홍등, 요렇게는 12.5. 요렇게 옆으로 대각선으로는 15cm, 15cm, 대각선으로는 15, 옆으로는 12.5. 이렇게 생긴 아이 3두군생 홍등 10,000원. 그리고 요 아이, 어우, 예쁘죠? 슈퍼글램 멋있습니다. 13cm 되는 아이, 요 아이 12.5에서 13cm 되는 슈퍼글램 10,000원. 그리고 요 아이 매직블리 요거 11cm 되는 아이 10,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10,000원인데 10,000원만 보이네요. 이 아이도 매직블리인데 이 아이는 물이 살짝 들어오네요. 물이 들어오는 건가요? 아니면 망가지는 건가요? 조금 이상합니다. 아이가. 왜 이럴까요? 색깔이 예뻐지는 거 보니까 조금 이상해요. 이 아이는 빼놓고요. 이 아이는 빼놓고 색깔이 이상해지면 문제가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근데 꽃대도 아닌데 거기만 조금 그렇네요. 자, 요거는 패스. 그리고 요거는 뭐죠? 요거 이름표가 들어갔다. 요거는 사라보니 슈퍼클론 비슷한데 얘 잘 모르겠어요. 요거 13cm, 요것도 10,000원. 요거 핑크다나 13cm 10,000원. 또 요 아이는 한스 SP 10.5 되는 아이, 요것도 10,000원. 도깨비 요거 9.5 되는 아이 10,000원. 도깨비. 요 아이는 또 뭘까요? 랑콤 요거는 10cm 되는 아이 10,000원. 아이고, 저까지 갈 수가 없네요. 놀이터가 팔이 짧아서.
꽃대인 줄 알고 또 쳐다봤습니다. 이 아이는 뭘까요? 10,000원인데 카탈리나 마리아. 카탈리나 요건 14, 얼큰이 13.5, 카탈리나 13.5 되는 아이 10,000원. 맥라이징 이두근생 10,000원. 요거 8.5, 9cm 되는 아이, 9.5, 9.5 되는 맥라이징 이두근생이 10,000원. 요거 테슬라 4두근생이 10,000원. 요거는 이쪽으로는 9.5, 대각선으로는 13cm입니다. 대각선으로는 13cm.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뭔가요? 아메디오시 요 아이가 9.5, 10cm 되는 아이 10,000원. 요것도 핑크 다나, 여기도 똑같은 아이 10,000원. 요건 13cm, 10.5 들리시죠? 11.5. 쾅쾅거리는 소리 들리는데 비는 안 오고 쾅쾅거리기만 합니다. 마이로즈 8.5cm 10,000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뭘까요? 솜니엄 이렇게 생긴 아이 10.5 10,000원. 솜니엄. 그리고 요거 디에고 선세 이두근생, 디에고 선세 이두근생 8.5 되는 아이 10,000원. 그리고 로제 3두근생이 8cm 밖에 안 돼요. 3두근생이 8cm 밖에 안 되는 아이 10,000원. 또 요 아이는 골드라벨이라는 아이고요. 어메, 거꾸로. 11cm 되는 골드라벨 요 아이도 10,000원. 요 아이는 뭘까요? 요 두 아이만 못 보여드렸는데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팔이 짧아서 놀이터가. 그리고 요거 앞으로 당겨 올게요. 제 앞으로 와서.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에모스 10,000원 보여드렸고요. 요거는 이름이 뭘까요? 저면을 해놨더니 딱딱해졌습니다. 홍도 딱딱해진 홍도 요 아이 10,000원인데요. 홍도 요 아이 10,000원인데 12cm, 12cm. 그리고 엘콘금 10, 11, 10.5, 10.5 되는 엘콘금 10,000원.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얼큰이 큰 아이들. 얼큰이 큰 아이인데요. 요거는 10,000원인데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 잘생겼죠. 아주 손톱도 예쁘게 생겼고요. 그래서 놀이터가 키운 세월이 있어서 <laughs> 10,000원으로 요거 예쁘게 잘 컸습니다. 11cm. 요거 토스카넬리 층수도 높고요. 그래서 10,000원. 놀이터가 키운 세월이 있습니다. 그래서 10,000원. 옆에 벌레가 있어, 아니 벌레가 아니라 벌레 죽은 게 있어서 불었는데 그냥 안 되네요. 들어가 버리네요. 잠시만요.
됐다. 자, 요거 맥라이징, 아니, 퍼스트 레이디, 퍼스트 레이디, 퍼스트 레이디 요것도 10,000원. 요건 또 몇 센치일까요? 퍼스트 레이디 거꾸로 자를 잡고 12cm, 12cm 되는 퍼스트 레이디 10,000원. 아, 이름표가 전부 뒤로 가 있네요. 이름표가 피블리라는 요 아이도 10,000원. 10.5, 10.5 피블리 10,000원. 아, 이것도 요거를 여기다 꽂아 놔갖고 <laughs> 벌레 잡는. <laughs> 자, H0608, H0608 13cm 되는 H0608 10,000원. 그리고 요거 제가 아깝다고 맨날 말씀드리죠. 요거 뭔지는 잘, 있네, 이름 있네. 아델라이트. 아델라이트 멋있게 생겼죠. 물만 들면 진짜 예쁠 듯 합니다. 아델라이트 이렇게 얼큰이도 10,000원, 14cm, 14cm 10,000원. 또 요거는 이름 없는 SP 삼두근생이 10,000원, 11.5, 12 정도 되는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는 베르사이유 R, 베르사이유 R이라는 아이가 11cm 되는 아이가 10,000원. 요건 또 뭘까요? 요거는 노제 이렇게 얼큰이 쿠르릉 캉캉 쿠르릉 캉캉은 하는데 비는 안 오고 더워 죽겠네요. 자, 13.5, 13.5 되는 아이, 요 아이 10,000원. 그리고 파드마 요 아이도 11cm 되는 요 아이도 10,000원. 그리고 요것도 참 잘생겼죠. 이렇게 분질을 하고요. 골드킨인데요. 분질을 하고 이렇게 각진 모습에 여기 요거 아가도 품었어요. 요 골드킨 요거 10,000원. 요거는 놀이터가 진짜 자고 분리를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11.5cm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노즈킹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10,000원. 9cm, 딱 9cm네요. 노즈킹 10,000원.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카시오 적금 맞나요? 카시오 적금, 한엽 카시오 적금 이렇게 멋있게 생긴 아이, 요것도 놀이터가 키운 지가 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빵이 카시오 적금이 13cm 되는 아이 10,000원. 이렇게 해서 10,000원짜리가 또 있는데요. 둥근 원분에, 원형분에 또 있는데 오늘은 요렇게까지만 10,000원짜리 오늘은 보여드리고, 또 내일은 또 판매 영상, 국민이들 판매해야 되니까 판매 영상 보여드리고, 금요일날 또 다육이 창들 15,000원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10,000원짜리, 10,000원의 행복을 드렸습니다. 10,000원의 행복 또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